우와.
어떤 거 짜줄까? 어떤 거 해줄까? 골라봐. 초록색, 슬라임, 초록색.
그러니까 아이 슬라임 얼마나 좋아. 슬라임? 슬라임?
초록색 슬라임, 노란색 슬라임. 노란색 슬라임 어디 있어요?
우와.
맞았어요. 초록색 슬라임 어디 있어요?
우와.
우와, 맞았어요.
최고, 이한이 최고. 응? 엄청 좋네. 노란색 슬라임 어디 있어요? 노란색 슬라임 어디 있어요? 우와. 따봉. 초록색 슬라임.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꾹. 꾹. 꾹.
하트.
짜잔, 까베기.
우와.
이거 봐봐. 반짝반짝 작은 별.
별. 네모. 그냥 세모 어디 있어요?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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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꾹 눌러야 돼요. 꾹, 꾹. 우와. 세모도 꾹 누르고. 어.
슝, 슝. 하트 숨어라. 하트 숨어라. 하트야 어디 있니? 어? 하트 어디 있지? 나는 청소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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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 둘, 하트 어디 있지? 어, 어디 있지? 응?
최고. 나 예뻐? 사랑해요.
여기. 암냠냠냠냠. 암냠냠냠.
이현아, 나도 한 입 줘. 아, 나도 한 입 줘. 아, 흥, 이한이가 안 주는구나. 흥. 어떻게 사자 삐졌나봐. 사자한테 다시 한 입 줄까?
아이스크림이 다 먹고 있어.
어, 주세요. 이 이한이 손 말고 아이스크림 주세요.
아이스.
이거야, 이거야. 음, 이거